안녕하십니까. 자, 의공기사 두 번째 과목이죠. 의료전자공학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. 제 이름은 김한기 교수입니다. 자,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전자공학에 대해서 이제 많은 두려움을 갖고 계실 텐데, 이 과목은 어려운 만큼 문제 출제는 아주 기본적인 문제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들 열심히 해주신다면 오히려 고득점이 나올 수 있는 과목이지 않나 싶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다 아시겠지만 20문제가 출제가 되죠. 그래서 20문제가 출제가 되는데, 먼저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먼저 알고 공부하시는 게 합격의 지름길입니다. 자, 의료전자공학은요, 크게 세 가지 파트로 되어 있죠. 먼저 전기공학 파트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전자공학 파트가 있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생체계측공학 파트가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이제 전기공학이나 전자공학은 주로 이제 이해를 해서 문제를 푸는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뭐 이해가 되시면 되게 쉬운 문제가 될 수 있겠고, 이해가 안 되면 좀 나름대로 어려울 수도 있겠죠. 단지 이제 생체 계측공학은 뭐 물론 이해를 하면 좋지만 단순 암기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잘 나오는 것들, 그것들 위주로 공부하시면 쉽게 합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전체 문제 분포는 뭐 조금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, 전기공학은 4 내지 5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4 내지 5문제 정도 나오고 있고요. 그럼 전자공학에서는 거의 한 10문제 가까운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자공학 파트가 주로 이루고, 그 전체를 차지하고 있죠. 절반을. 그 다음에 생체 계측공학 쪽이 한 6문제 정도 또는 5문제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해봤고요. 이제 시간이 없는 관계로 바로 이제 문제를 풀어가면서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1번 문제입니다. 1번 문제 자체가 이제 발진기에서 시험 문제가 나왔네요. 자, 1번 문제. 자, 다음 중 LC 발진기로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것은 뭐냐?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발진기를 전체적으로 한번 보죠. 발진기. 자, 발진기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사인, 코사인 파 이런 거 아시죠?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파를 우리가 정현파라고 합니다. 정현파. 그래서 이런 발진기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정현파 발진기 이렇게 말합니다. 정현파를 발생할 수 있는 발진기다, 이런 말입니다. 이 정현파를 제외한 나머지 파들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잘 알 수 있는 펄스파가 있어요. 이렇게 일명 구형파라고 우리말로는 하는데 펄스파가 있죠. 또는 뭐 삼각파라든지 톱니파도 있습니다. 이렇게 톱니 뭐. 그래서 이제 이 정현파를 제외한 나머지 이런 파들을 발생하는 발진기들이 있어요. 이것을 비정현파 발진기다 이렇게 말합니다.
자, 그 중에서 여기는 지금 정현파 발진기에서 시험이 나온 거예요. 정현파 발진기 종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세 가지. 가장 많이 쓰는 발진기가 있어요. 이게 시험에 나와야 되는데, 이게 바로 수정 발진기입니다. 일명 크리스탈 발진기라고 하죠. 그래서 아마 이제 여타 다른 자격증에서는 이 수정 발진기가 주로 시험에 나오고 있어요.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은 빈도수가 많이 낮지만 수정 발진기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. 이렇게 아셔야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LC 발진기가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CR 발진기가 있다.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비정현파 발진기에서는요, 종류가 자, multivibrator가 있습니다. Multivibrator. 그 다음에 Schmitt trigger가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블로킹 발진기가 있습니다. 발진기를 이제 oscillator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쓰죠. 자, 이 중에서 이제 뭐가 나온 거냐면 LC 발진기가 나온 거죠. 자, LC 발진기의 종류에는 또 여러 가지가 있죠. 동조형 발진기가 있습니다. 동조형 발진기 거의 시험에 안 나오고 있어요. 동조형 발진기 중에도 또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삼소자 발진기가 있죠. 이 삼소자 발진기가 시험에 나온 겁니다. 이 삼소자 발진기 중에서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게 첫 번째로 하틀리가 있습니다. 거기에 그걸 4번에 나와 있죠. 하틀리 발진기가 있고, 그 다음에 3번에 나와 있는 콜피츠 발진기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클랩 발진기가 이렇게 있어요. 자, 이제 분류를 다 했는데요. 뭐 분류해라 이런 건 시험에 안 나오겠죠. 그런데 이제 이 중에서 자, 큰 대목을 좀 아셔야 됩니다. 자, 이 발진기 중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발진기가 뭐냐? 네, 아셔야 됩니다. 수정 발진기를 가장 많이 씁니다. 발진기. 그 이유 한마디만 딱 아시면 되겠어요. 발진 주파수의 안정도가 가장 높습니다. 그래서 주파수 안정도가 매우 높습니다. 그래서 안정도라는 건 뭐냐면 내가 원하는 주파수가 주변 여건이 변하더라도 항상 일정한 파가 나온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온도가 변한다든가 습도가 변한다든가 주변 어떤 충격이 가해진다든가 이랬을 때 발진기는 쉽게 주파수가 변동돼 버립니다. 그러나 수정 발진기는 발진기에서 가장 안정도가 높다는 것은 변동이 없다는 거죠. 그래서 가장 많이 씁니다.
그러면 이것만 쓰고 다른 건 안 쓰냐? 그렇지 않죠. 수정 발진기 최대 단점은 수정 발진기 만드는 원리를 이제 배우시면 되는데 그 원리 설명은 굉장히 어렵고요. 지금 시간이 짧은 관계로. 수정은 얇게 잘라야 고주파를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얇게 잘라야 되는데 수정의 최대 단점은 충격에 약해요. 그래서 한 번에 고주파를 만들기가 어렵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한 번에 고주파를 만들기 쉬운 가장 적합한 발진기가 뭐냐? 이게 LC 발진기인 거죠. 그래서 LC 발진기는 이렇게 아시기 바랍니다. 고주파 발진기입니다. 한 번에 높은 주파수를 만들기 쉽다 이 말이죠. 그러면 또 수정 발진기 단점 하나가 뭐냐면 아주 작은 주파수도 만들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아주 작은 주파수 만들 때는 또 뭐 가지고 만들어요? CR 발진기를 가지고 만듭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저주파 발진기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큰 대목만 봤습니다. 이 중에서 LC 발진기에서 종류가 많은데 이 중에 시험은 3소자 발진기 나오고 있죠. 이 3소자 발진기 중에서 가장 고주파 발진에 적합한 놈이 누구냐? 주파수를 높이다 보면은요, 고조파라는 게 발생해요. 나쁜 성분입니다. 그 고조파 성분을 좀 줄이는 방법으로 가장 적합한 게 뭐냐라고 한다면, 그래서 콜피츠를 많이 쓰죠. 그래서 하틀리와 콜피츠를 이제 구분해 드리면 좋겠지만 시간상 구분해 드릴 시간이 없고요.